자, 일단은 전기물리치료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기자극 오시 말씀하세요. 좀 올려볼게요. 전기 오세요. 더 올릴까요? 괜찮으시겠습니까? 자, 이거는 간섭파라고 해서요, 근육 풀어드리는 전기 물리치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얘랑 침 치료를 같이 하면요, 치료도 더 시원하고요, 침이 좀 덜 아픕니다. 그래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오늘 약침은 척추 라인으로 전체적으로 순환이 되게 해서 통증을 더 잘 개선해주는 약침을 제가 하나 해드릴 거거든요. 녹용 약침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따끔하세요. 자, 등 쪽에 만질 때 아프신 데 있으세요?
네, 아프지는 않습니다.
이런 데는 어떠세요?
조금 살짝 압통?
여기 압통 있으세요? 알겠습니다. 따끔하세요? 이게 자세가 굳으면 아까 추나도 하셨지 않습니까?
예.
목이랑 등에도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허리 통증 때문에 허리 위주로 침이랑 침치료를 하긴 하지만 등이랑 목도 같이 순환을 시켜주면 이게 더 잘 풀립니다. 피곤하실 때 기력 회복하시라고 녹용 약침 해드렸습니다. 원래 녹용은 먹는 게 제일 좋아요. 부항치료 좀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쁜 피 어혈들 제가 하는 부항치료고요. 근데 이제 가끔 어른들께서 녹용뿐만 아니고 약을 못 드시는 경우가 있으세요. 물약을. 그래서 그때 녹용약침 이런 걸로 해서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긴 하거든요. 근데 한 두 달, 세 달 정도 치료하시면 기력이 좀 많이 회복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허리 좀 불편하시면 이야기하세요. 음. 척추랑 골반 중에서 골반 쪽 근육이 많이 굳어 있고요. 이제 척추 라인 따라서 있는 인대들이 좀 많이 굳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그래서 거기를 또 저희가 치료를 하고, 모든 관절과 근육은 부드러워야 됩니다. 그래서 움직임이 원활하면은 통증이 안 생기는데 특정 자세가 오래되게 되면 굳어버리겠죠. 그러면은 통증이 누적되고 누적되면 나중에 치료받으러 오셨을 때 손만 대도 다 아프시고 막 그런 식으로 되시고.
음,
그래서 그게 좀 없어졌으면 해서 치료하다 보면 잔소리도 하고 막 그럽니다. 환자분이 할 때. 근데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같이 좀 신경 쓰자고 이야기 말씀드리면 <laughs> 그럼 좀 신경 쓰시더라고요.
네.
자, 지금 침치료 괜찮으십니까? 자, 허리에 톡톡톡 느낌 나시면 말씀하세요. 전기 톡톡톡 느낌 오세요?
어, 네, 옵니다.
괜찮으십니까? 자, 선생님, 요거는 침에다 전기를 걸어서요, 혈자리 자극해드리는 전기침 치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한 십이 분 정도 계셨다가 네. 선생님께서 안내해 드릴 거고요. 불편하신 거 있으면 호출을 누르세요. 이렇게 해서 그 다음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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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